다육이로 인테리어도 할 수 있다. 오늘 예쁜 화분으로 인테리어 하는 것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럭셔리 다육입니다. 어, 인테리어 소품으로 다육이를 활용한다면 똑같은 공간에 다육이를 놓고도 예쁘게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음, 팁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예쁘게 다육이를 심지만 다른 사람 똑같은 화분에 심지만 내 다육이를 더 예쁘게, 내 센스 있게 더 다육이를 키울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로 꾸며볼까 해요. 어떤 것들을 선별해야지 다육이가 예쁘게 보이는지, 물론 각자의 센스도 있겠고 각자의 선호도도 있겠지만 똑같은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왕이면 집안 베란다 정원에 예쁘게 진열해서 꾸밀 수 있는 거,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저희 럭셔리 다육이도 보면은 다른 다육 매장들과는 좀 다르게 이렇게 높게 높게 이런 식으로 흔히들 말하는 동다이라는 걸 이용해서 이렇게 높이를 다르게 해서 진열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일관, 일관성 있게 수평으로 평면으로 놓는 것보다 훨씬 또 다육이들을 돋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이런 것처럼 높낮이를 조정한다든지 특색 있는 화분을 사용한다든지 해서 어, 똑같은 화분을 키우더라도, 똑같은 다육이를 키우더라도 예쁘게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우리의 감각을, 센스를 한번 올려보는 생각을 해보도록 하죠. 자, 영상 이어갑니다. 자, 오늘은 두 종류의 아이들을 분갈이를 할 건데요. 화분을 좀 독특하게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아이들을 골라봤어요. 우선 요 모습의 화분. 어, 이 화분을 만들어 주신 분은 이게 사슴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저는 낙타 같기도 하고 사슴 같기도 하고 기린 같기도 하고 어쨌든 그런 모습이에요. 요 아이 두 개를 쌍으로 올려놓을 거고요. 또 요렇게 항아리, 예쁜 항아리 독특하죠? 어, 양쪽에다 두 개를 심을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잎을 벌리고 있는 요 화분에다가 요렇게 인테리어 소품, 소품처럼 예쁜 아이를 가지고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드디어 사슴, 사슴, 낙타. 아무튼 요 화분에다가 하나를 심기로 합니다. 안에다가 이렇게 깔망을 깔아주고요. 어, 여기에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흙은 바로 요 커라. 커라, 잘, 커라 한번 자랑하려고 했더니 잘 안 보이네요. 음, 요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커라를 사용합니다. 커라를 사용하는데요. 커라는 배합이 좋게, 어, 배수가 잘 되게 비율을 잘 만들었기 때문에 깔망만 깔아주고 거기다 바로 넣어주셔도 돼요. 어, 모래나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밑에다 왕모래 같은 거를 깔지 않아도 배수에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깔아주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빨래솔 같다고 자랑했던 그 아이를 오늘은 드디어 심어줍니다. 맨날 심어준다 심어준다고 못해서 게으름을 떨었던 이 아이, 드디어 이 아이를 심어줍니다. 이렇게 해놓고 가운데를 해서 이 아이를 꼭꼭 채워주죠. 음, 사이사이로 몸체와 뿌리 사이로 흙들이 잘 들어가게끔 배수가 잘 되게끔 집어넣었고요. 이런 식으로 예쁘게 이렇게 펴주고요. 화분이 약간 작은 듯한 느낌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심어 놓았을 경우에 이 아이는, 어, 낙타나 아니 사슴이라고 그랬죠. 이 지으신 분이 만드신 게 사슴이라고 하셨으니까 사슴이 한 상자 꽃송이를 지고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의 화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릴 거는 이렇게 된 화분입니다. 이 앞쪽에다도 심을 수가 있고 흙을 채웠을 경우 이 안에도 양쪽으로도 두 개를 더블로 심을 수 있는 아이인데요. 일단은 가운데다가 커라를 깔망을 넣은 다음에 커라를 집어넣습니다. 커라를 예쁘게 채워 넣고요. 꼼꼼하게 채워주죠. 이 커라는 배수가 잘 되는 흙이라서 맨 밑에 특별히 모래를 집어넣지 않아도 크게 배수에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고요. 이렇게 예쁜 창을 가운데부터 물들기 시작했는데 뿌리가 지금 뽑아놓은 지 오래돼 가지고 새 뿌리가 나오기 있어요. 그러니까 잔뿌리만 정리를 해주시고 이렇게 자잘한 뿌리만 정리를 해주시고 바짝 말라있는 이 뿌리의 흙을 털어낸 다음에 안에다 심어줍니다. 흙이 들어가서 어, 흙 속에 들어가서 숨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확보하고 난 다음에 가장자리로 돋아 올려줘서 이 아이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만들어 주는 건데요. 그런 식으로 만들어 주게 되면은 음, 주전자, 예쁜 주전자에 한 송이 꽃이 담긴 것 같은, 이게 이제 더 물들거나 그러면 훨씬 더 예뻐지겠죠? 그렇게 물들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물듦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위에다 마사토를 또 이렇게 살짝 화산석을 올려주셔도 되고요. 이럴 때는 약간 거친 듯한 느낌의 소림 마사가 아닌 저 중립, 좀 굵직한 마사를 올려줘서 어, 요 구-, 굵은 마사를 올려놨을 때 또 멋스러움이 또 있어요. 가늘은 마사를 올려놨을 때보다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보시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가장자리를 잘 올려놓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요 아이도 세트로 두 개를 심어줘요. 두 개를 심어줬을 때 모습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사슴 화분에다가, 어, 예쁜 아이들을 심어 봤어요. 두 개 아이 쌍으로 이렇게, 어, 예쁜 다육이들을 심어 봤는데요. 이렇게 도자기로 된 틀이 있어요. 이 틀 위에다가 이 아이를 살짝 올려놓고 또 한 아이를 살짝 이렇게 올려놓고, 어떠세요? 예쁘죠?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를 해서 놓고 보시면 이 아이들 자체가 같은 아이라도 다육이를 키우면서 다육이 자체가 인테리어 효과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어, 또 이렇게 도자기 화분, 주전자 화분에다가 이렇게 똑같은 아이를 두 개를 심어서 옆으로 이렇게 놓았을 때 이 아이가 주는 멋스러움도 상당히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 소품으로 활용하는 것, 거실에 베란다 정원에 그렇게 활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어, 럭셔리 다육에도 한번 디피를 해볼게요. 자, 나만의 예쁜 베란다 정원 꾸미기. 오늘은 화분에다가, 독특한 화분에다가 아이들을 심어보는 거를 보여드렸는데요. 어떠세요? 저희 매장 쪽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봤어요. 독특한 이런 도자기 화분에다가 예쁜 아이 두 아이를 쌍으로 심어 봤고요. 또 이렇게 사슴 화분에다가 사슴이 꽃지개를 지고 가는 듯한 그런 화분에다가 이렇게 두 개를 쌍으로 심어 봤고요. 예쁜 토기 인형들을 진열을 해서 분위기를 한층 바꿔봤는데요. 다육이를 키우고 어, 그것이 성장하는 것에서 주는 기쁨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 아이들을 예쁘게 진열해서 아기자기한 모습으로 만들어가는 것, 나만의 데코레이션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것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어, 명절을 맞이해서 편안한 듯 시간들 되시길 바라겠고요. 이런 소품들을 이용해서 하나씩, 이런 소품들은 굳이 돈을 주고 사는 비싼 것뿐만 아니라 깡통 캔 같은 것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재활용 그런 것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런 도자기 화분도 그렇게 가격대가 비싼 거는 아니에요. 한 오만 원대에서 육, 칠만 원대면은 이런 도자기 화분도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화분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예쁘게 나만의 정원, 특색 있고 독특한 정원, 요 앞에 앉아서 빗소리 들으면서 차 한잔 마시면서 힐링하면서 세상의 어려운 이야기들, 코로나 이야기들, 힘든 경제 이야기들 잊을 수도 있고 그런 편안한 시간들을 가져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때요? 예쁘죠? 음, 도움은 좀 되셨어요? 한 번쯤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모두 지혜로운 생각을 모아서 슬기롭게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럭셔리 다육은 여러분의 슬기로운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다음 카페 요즘 새로운 상품들 업데이트 되면 다음 카페에 올리고 있으니까요. 거기에도 구경 많이 와주시길 바래요. 그러면 행복한 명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럭셔리 다육의 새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